커튼콜이 끝났는데도 객석은 좀처럼 자리에 앉지 않았다. 셔터 소리와 함성이 파도처럼 번지고 무대 뒤 스태프의 무전이 교차하는 사이 서울 앵콜 콘서트의 공기는 한동안 끝이라는 단어를 거부했다. 그리고 그 한가운데서 모두의 시선을 붙잡은 장면이 있었다. 서울을 대표하는 인물이자 도시의 수장인 오세훈 시장과 배우자. 공연 내내 감탄을 쏟아내던 두 사람의 표정은 빈예서가 절정의 하이노트를 밀어 올리는 순간 완전히 굳어버렸다. 말이 멈췄다기보다 감탄사가 모자랐다고 해야 맞다. 관객석 가장자리에 비친 그 침묵은 무대의 볼륨보다 더 크게 공연장을 울렸다. 이날 무대는 미스터트롯 3탑7의 총력전이었다. 화려한 드럼 필인이 깔리고 브라스가 번쩍이며 길을 열자 조명이 하나씩 몸을 일으켰다. 오프닝 넘버에서부터 박자 구성이 미묘하게 흔들리는 변주를 걸었고 전주가 끝나기도 전에 떼창이 자연스럽게 맞물렸다. 메인 보컬이라는 말이 무색할 만큼 서로의 빈틈을 정확히 메우는 합, 그리고 클라이맥스마다 타이밍을 놓치지 않는 합의 박수가 객석을 가르며 올라왔다. 무엇보다 중심을 잡은 건 빈예서의 음색이었다. 단단한 저역에서 시작해 미세한 비브라토를 건 채 중역을 지나 고역으로 치솟는 곡선을 그리며 청중의 가슴 한복판을 정확히 찔렀다. 흔히 말하는 고음 깡패 같은 과장된 표현 대신 한음 한음에 숨을 얹어 감정을 설득하는 방식. 그 미세한 조절력은 무대의 크기를 몇 배로 키워놓았다. 현장 관계자의 전언으로는 피날레 직후 주변 인사와 인사를 나누던 오 시장이 이건 노래가 아니라 도시가 자랑해야 할 장면이라고 말했다고 한다. 동행한 배우자 역시 눈시울을 붉히며 왜 사람들이 이 사람에게 이렇게 열광하는지 오늘 알았다는 귀뜸도 뒤따랐다. 이 발언의 진위를 떠나 그 장면이 SNS를 통해 삽시간에 퍼져나간 건 분명한 사실이다. 타임라인에는 정치인도 말을 잃게 만든 보컬, 서울이 밀어야 할 문화 자산 같은 문장들이 줄줄이 올라왔고 팬들은 실시간 검색어를 빈예서로 채우며 열기를 이어갔다. 기술적으로 보자면 이날의 연출은 트로트의 문법 위에 팝과 클래식의 질감을 겹쳐 쌓는 방식이었다. 스트링의 서스테인이 길게 깔릴 때는 고전적인 장엄함이, 드럼과 베이스가 그루브를 깊게 파고들 때는 팝의 대중성이 살아났다. 빈예서가 멜로디 라인을 이끌고 탑7 멤버들이 화성을 쌓아 올리면 관객석에서는 자연스럽게 스탠딩 웨이브가 일었다. 합이 좋은 밴드와 코러스가 뒤를 지키며 무대는 방금 녹음실에서 마스터링을 끝내고 막 튀어나온 음원처럼 정교하게 돌아갔다. 발라드 넘버에서는 핀 조명이 빈예서의 표정을 따라가며 숨소리까지 포착했고 업템포에서는 조명과 레이저가 박자에 정확히 쪼개져 터졌다. 완성도 높은 쇼가 장르의 울타리를 밀어낸 순간이었다.
담론은 빠르게 확장됐다. 한 음악평론가는 빈예서는 트로트를 장르에서 언어로 끌어올린다. 스타일을 섞어도 본질이 흐트러지지 않는 희귀한 중심잡기라고 해석했고, 공연 기획 분야의 전문가 역시 탑7의 시너지가 빈예서를 축으로 폭발하고 있다. 이 구도는 한국 대중음악사의 새 페이지로 기록될 것이라는 의견을 냈다. 정치권 일각에서는 문화외교라는 키워드가 오르내렸다. K-팝뿐 아니라 트로트 같은 고유 장르도 도시 브랜드의 전면으로 끌어올려야 한다. 그 역할에 가장 적합한 얼굴이라는 반응이다. 선언이라기보다 제안에 가까운 뉘앙스였지만 이날의 무대가 단순한 팬덤 이벤트를 넘어 공공 영역의 관심까지 끌어당겼다는 방증이다. 브랜드 업계가 가장 빨리 반응했다. 마케팅 전문가들은 도시의 수장까지 감동시켰다는 뉴스는 곧 신뢰로 번역된다고 입을 모았다. 금융권, 공공기관, 글로벌 브랜드가 가진 만정과 성실의 메시지에 빈예서의 이미지가 어울린다는 판단이다. 이미 몇몇 기업에서는 광고 캠페인 협업을 타진 중이라는 소문도 돌아왔다. 무대 위에서의 투명한 감정 전달력과 무대 밖에서의 반듯한 태도, 이 두 가지가 합쳐져 국민적 신뢰 자산으로서의 페르소나를 단단히 만들고 있다는 분석이다. 팬덤의 움직임은 더 뜨거웠다. 공연 후반부 빈예서가 마이크를 관객석 쪽으로 돌리며 코러스를 유도하자 스탠드부터 플로어까지 떼창이 층층이 올라왔다. 진입곡에서는 휴대폰 플래시가 은하수처럼 반짝였고 엔딩에서는 객석 전체가 동일한 박자에 팔을 들어 올렸다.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실황 음원으로 내줘도 차트인, 하이 노트가 아니라 하이 모먼트 같은 감각적인 표현들이 줄줄이 올라왔고 팬들은 콘텐츠 분량이 모자라다며 직캠, 직캠 믹스, 하이라이트 클립까지 직접 편집해 서로 공유했다. 콘서트가 끝났는데도 공연이 계속되는 느낌. 이게 요즘 팬덤이 무대를 소비하는 방식이다. 무대 뒤 이야기도 흥미로웠다. 리허설에서부터 탑7의 합주는 이미 결이 달랐다고 한다. 인이어로 작은 큐 사인을 주고받고 브리지를 두 박자만 더 늘리자는 제안을 즉석에서 반영하고 앙코르 세션의 키를 한 톤 내리는 판단을 단 몇 초 만에 내리는 식, 베테랑 밴드와 어우러진 즉흥성은 라이브의 살결을 더했다. 조명 감독은 빈예서의 phrasing이 길게 늘어지다가도 한 박에 똑 떨어지는 지점이 있는데 거기에 맞춰 스포트 하나만 톡 켤 때 객석의 탄성이 확 들린다고 했다. 기술과 감성, 계산과 즉흥의 균형이 만들어낸 한 끗 차이가 현장의 체온을 올렸다. 이날 가장 많은 밈을 낳은 장면은 하이라이트 넘버였다.
애드리브로 올려붙인 고음 하나에 관객석 곳곳에서 손이 머리 위로 본능처럼 올라갔다. 카메라가 포착한 오 시장 부부의 표정은 그 순간을 압축한 한 컷이었다. 양손을 모으고 눈을 크게 뜬 채 잠깐 서로를 바라보며 웃는 얼굴. 말로 설명하기보다 지금 이 무대가 얼마나 대단한지를 직관적으로 입증한 장면이었다. 짧은 영상이 SNS를 통해 수백만 뷰를 기록하는 데 오래 걸리지 않았다. 흥행 성적표도 화제였다. 시청 점유, 클립 조회수, 해시태그 도달 수치가 일제히 상위권으로 뛰었고 다음 날 오전 포털 메인에는 정치인도 감동한 무대, 도시가 사랑한 보컬 같은 문구가 줄줄이 걸렸다. 흥행의 곁불로 따라오는 논란은 오히려 트로트가 이렇게까지 확장될 수 있느냐는 긍정적 논쟁이 더 컸다. 클래식의 장엄함을 빌려오면서도 트로트의 정서를 잃지 않는 편곡, 팝의 리듬을 끌어오면서도 과장된 쇼업을 피한 절제, 그리고 무엇보다 보컬의 중심이 흔들리지 않았다는 점이 핵심 포인트로 꼽혔다. 이 지점에서 빈예서의 태도가 보였다. 그는 무대 위에서 스포트라이트를 독점하지 않는다. 간주에서 밴드를 먼저 소개하고 코러스에게 손짓으로 박수를 청하며 탑7 동료의 애드리브에 과장된 리액션으로 호응한다. 리더십은 목소리만으로 완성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아는 듯했다. 그래서 팀의 시너지가 더 커졌다. 오늘의 주인공은 관객 여러분 같은 교과서적 멘트가 클리셰로 들리지 않은 것도 그 말이 그의 행동과 정합적이었기 때문이다. 공연이 끝난 뒤 업계는 작은 계산을 시작했다. 이 프로젝트를 도시 단위의 페스티벌로 확장할 수 있을까? 도시 브랜드 캠페인과의 크로스가 가능할까? 해외 아트센터와의 co-production은 어떨까? 단순히 한 번의 공연을 재현하는 차원을 넘어 포맷 자체를 수출 가능한 모델로 만들자는 아이디어다. 이 모든 상상력의 중심에는 한 가지 전제 조건이 있다. 결국 콘텐츠의 힘. 무대 위에서 사람을 울리고 웃기고 일으켜 세우는 그 힘. 이날 앵콜 콘서트는 그 힘이 무엇인지 아주 명료하게 보여줬다. 무대는 늘 순간의 예술이지만 좋은 순간은 긴 시간을 만든다. 앵콜의 여운이 가시기 전에 다음 도시의 포스터가 걸리고 새 편곡의 악보가 프린트된다. 스태프의 손끝, 연주자의 악상, 보컬의 호흡이 다시 하나의 점으로 모일 준비를 한다. 그 과정에서 도시의 수장이 남긴 한마디는 작은 깃발처럼 꽂혀 있을 것이다. 이건 서울이 자랑해야 할 장면이었다. 누군가는 정치적 수사로 읽겠지만 그 문장은 공연을 직접 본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는 감상문으로 남는다. 객관과 주관이 만나는 지점, 바로 그 교차 지점에서 문화는 비로소 도시의 얼굴이 된다.
그리고 빈예서. 그는 이미 가수를 넘어섰다. 장르의 확장과 팀의 시너지, 공공 영역의 시선과 시장의 신뢰를 한 몸에 모아 아이콘이라는 단어를 무리 없이 소화한다. 하지만 가장 빈예서다운 건 거창한 수식이 아니라 무대에 오르기 직전 깊게 들이마시는 한 번의 숨, 그리고 첫 소절을 내뱉는 그 순간의 집중이다. 도시도, 브랜드도, 수사도 그 한 소절이 흔들리면 무의미해진다. 반대로 그 한 소절이 정확하면 나머지는 자연히 따라온다. 어젯밤 서울에서 그걸 확인했다. 이제 다음 무대가 기다려진다. 다시 조명이 켜질 때 우리는 또 한 번 마음 놓고 말을 잃게 될지 모른다.